자, 여러분이 한 번도 못 가보신 곳일 거예요. 한번 나는 아프리카에 가본 적이 있다. 그러면 손 들어보실까요? 아프리카? 이집트, 이집트도 아프리카이긴 하긴 하죠. 그죠? 네. 이집트는 모르겠지만, 자, 동아프리카를 오늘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동아프리카. 자, 동아프리카를 소개시켜 드리면 저쪽이 이제 동아프리카 지역입니다. 근데 동아프리카 지역 하면은 이제 딱 나오면은 저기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나라는 에디오피아죠, 그죠? 에디오피아, 우리 마라톤 엄청 잘 뛰는 나라. 그 다음에 우리 해적 소굴로 유명한 소말리아, 그죠? 이렇게 튀어나와서 소말리아 해적이 많은 건 당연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안선이 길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어업이 아주 활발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해, 해적들이 많고요. 동아프리카에 자기네는 맹주라고 주장하는 나라가 있어요. 내가 두목이야. 그게 케냐예요. 케냐 수도가 어디죠? 나이로비. 예, 이게 실제로 그래서 어, 세계 모든 어, 외교 이런 거는 동아프리카는 전부 나이로비로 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비행기 타고 동아프리카 가시게 되면, 아, 직항이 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에디오피아 직항이 있어요. 에디오피아 가는 직항이 하나 있기 때문에 동아프리카 직항이 없진 않아요. 그거 하나 있고, 케냐 나이로비는 직항은 없거든요. 그래도 아마 이제 가실라면 전부 다 나이로비로 들어가실 확률이 제일 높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간다 들어봤죠? 막 우리 맨날 아이들이 막 배고파요 하면 나오는 나라 우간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렝게티, 예, 유명한 우리 세렝게티가 있는 탄자니아입니다. 저는 개인적 탄자니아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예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마다가스카르는 섬이고요. 잠비아, 뭐 모잠비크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여기서 어떻게 표현되냐면 케냐, 우간다, 그 다음에 탄자니아, 여기 인종학살이 일어났던 르완다, 후티족 뭐 해갖고 서로 엄청 인종학살했던 곳, 그 다음에 부룬디, 요 다섯 개 국가가 동아프리카 연합이란 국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요 다섯 개 국가가 동아프리카 연합 국가고, 나중에 이제 가시게 되면은 비자를 끊으시면 케냐, 탄자니아, 우간다는 삼 개국 연합 비자를 끊으실 수 있어요. 그러시면은 저기는 아직 우리나라 무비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나라 여권 파워가 엄청 좋잖아요. 다 무비자인데 저기는 비자 받으셔서 가야 됩니다. 신청하시면 근데 뭐 어렵지 않게 다 나오십니다. 자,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뭐가 떠오르세요? 아프리카. 어, 덥다. 금방 나오죠. 자, 또 아프리카. 가난, 아, 점, 그렇죠. 저기도 젊긴 하지만 저 가난, 아, 저 점, 아, 그럼 웃으면 안 되겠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아프리카 하면? 어, 내전, 내전도 떠오르시죠. 내전도 떠올라요. 내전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내전도. 그 다음에는 참 그걸 어떻게 불러야 될까? 내전이란 표현이 올바른지 또 모르겠네요.
내전이란 표현이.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 뭐가 되느냐? 다이아몬드. 이런 게 우리가 아프리카 하면 떠오를 이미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덥다. 이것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프리카는 정말 더운가? 어? 의심할 나지 없이 저거 한번 더 가볼까요? 자, 우리 사파리 가보신 분. 나는 아프리카에 사파리에 가봤다. 어? 우리 친구 가봤죠? 어디 갔어요?
저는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아, 남아프리카. 아, 거기는 그럼 좀 더웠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덥지 않았어요.
안 덥죠? 맞아요, 여러분. 사파리 가잖아요? 그러면 반팔 입고, 반바지에 반바지, 반팔 입고 나오는 거 한국인밖에 하고 중국 애들밖에 없어요. 파카 입고 나옵니다. 이해 안 가시죠? 그죠? 파카 입고 하는 게 사파리입니다. 아주 두꺼운 파카는 아니지만 이 정도 옷은, 어, 저거까지는 아니고요. 이 정도 옷은 입으셔야 되는 거예요. 사파리. 자, 그래서 일 번부터 덥다. 자, 여기 케냐 나이로비의 온도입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고요. 이거는 낮에 제일 더울 때예요. 이건 아침에 제일 추울 때고, 이건 평균 기온입니다. 우리보다 좋은 나라죠? 그죠? 나이로비 안 덥습니다. 여름에 잠깐 덥지. 근데 여름도 저기는 겨울하고 또 우리 하여튼 그 남반구 북반구 바꾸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평균 기온이 이십 도가 채 안 되죠. 자, 우리 아프리카 중에서 마라톤 엄청 잘 뛰는 나라 어디죠? 케냐도 잘 뛰지만 이디오피아 보여드릴게요. 이디오피아 어때요? 아침 기온 보세요. 이거 안 입으면 안 되겠죠? 네, 저래요. 자, 여러분, 제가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저는 이곳을 왜 가냐면 그 가끔 친구들이나 만나면 설명을 합니다. 이것만 보여줍니다, 전. 자, 저기는 여러분 보시면 어때요? 제일 더울 때가 항상 몇 도죠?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일 년 내내. 낮에는. 아침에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 그 날씨가 어떤지 아시겠어요? 언제 찾아가더라도 일 년 내내 아침은 십팔 도, 낮에는 이십육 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저래요. 날씨가 끝내줘요. 그래서 항상 낮에는 수영을 할 수 있어요. 야외 수영을. 그죠? 딱 저 온도가 딱 적당한 온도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프리카가 춥다라는 선입견을 가-, 덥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는데, 물론 아프리카 더운데 그렇지 않아요. 왜? 우리가 아프리카가 더운 이유는 뭐죠? 왜 더워요? 자, 사막이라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사막이라 더워요. 그래서 아프리카 중에서 북아프리카가 더운 거예요. 거긴 사막이잖아요. 이집트 말도 못하게 덥죠. 이월달 안 가면 제때 여, 그 여, 여, 정, 엄청 덥죠. 사막이라 그런 거예요. 자, 오늘 벌써 시작할 주제의 시작. 우리는 아프리카라 그러면 다 똑같은 아프리카라고 생각하지만 아프리카는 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표현 안 써요. 너 어디서 왔어? 나 아시아에서 왔어. 쟤 어느 나라 사람? 쟤 어디 사람이야? 아시아 사람이야. 이런 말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우리는 흑인분들 보면 다 무조건 아프리카 사람이라고 표현하죠. 아프리카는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동아프리카는 기본적으로 날씨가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지역은, 여기 보여드릴게요. 적도가 지나가니까 우리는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적도가 지나가니까. 근데 저긴 적도가 지나가지만 해발고도가 높아요. 그럼 적도가 지나가는 곳은 뭐가 없죠? 초등학교 때 다 배웠죠. 사계절이 없죠. 그래서 저긴 일 년 내내 날씨가 똑같은 거예요. 물론 건기 우기가 좀 있지만. 근데 일 년 내내 날씨가 똑같은데 해발고도가 높으니까 어때요? 예, 서늘한 날씨가 일 년 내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날씨 좋다고 하는 데가 바로 멕시코 고산지대 얘기하잖아요. 여기 날씨 좋다고. 그 다음에 또 좋다고 하는 데가 어디예요? 필리핀 가면 어디가 좋다고 그래요? 바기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는 것 같이 그런 더운 곳이 아닙니다. 사파리도 아침에 온도는, 사파리는 보통 하게 되면 아침에 하거나 저녁 때 하거든요. 낮엔 동물이 안 돌아다녀서. 근데 아침이나 저녁 때는 서늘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사자들이 더운 데 사는 애들이 아니에요. 나름대로 추운 데 사는 친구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프리카 하면 편견. 자, 두 번째, 가난하다? 저희 나이로비 야경입니다. 그죠? 물론 가난하죠. 케냐 일 인당 지디피 얼마냐면, 아, 이천 불 좀 안 될 거예요. 일 인당 지디피가. 그죠? 우리 우크라이나가 얼마쯤 될 것 같아요? 다 전문가잖아요. 한 사천 불 좀 안 돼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유럽에서 제일 가난한 국가예요. 루마니아, 불가리아도 만 불은 해요. 굉장히 가난한 국가예요, 우크라이나는. 자, 이게 나이로비 야경입니다. 여러분, 저도 나이로비 가서 제일 당황했던 게, 전화를 했더니 공항으로 오라고 그랬더니 못 온대요, 오늘. 왜? 차 막혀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요일 날 돌아다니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많이 다르다. 그리고 우리는 딱 아프리카 하면 맨날 코끼리, 우리 가보셨으니까 남아프리카에서는 사파리 가려면 시내에서 차 타고 몇 시간 갔어요? 차로 갔어요? 비행기 타고 갔어요?
그때 요하네스버그에 가서 차로 한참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죠. 우리는 아프리카에 가면 호랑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어, 한, 외국 사람이 아, 한국 가면 조랑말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조랑말 보려면 우리 어디를 가야 돼요? 제주 가야 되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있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아프리카가 막 옛날처럼 막 그런 곳이 아니라 옛날엔 다 코끼리 살았죠. 유럽에서도 다 코끼리 살았잖아요. 사람이 정주하게 되면서 다 없어지는 게 코끼리듯이 오늘은 아주 천천히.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세렝게티 제일 유명한 데죠. 세렝게티 하는 건데, 세렝게티라는 것은 이 탄자니아하고 케냐 사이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하나의 초원이에요. 그 초원 중에서 탄자니아 쪽에 있는 건 세렝게티라고 그러고요. 케냐 쪽에 있는 거는 마사이마라라고 그럽니다. 마사이마라, 그러니까 이 전체 이 세렝게티의 마사이마라가 한 이십 퍼센트 차지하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세렝게티. 근데, 근데 그 구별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죠? 초원이니까. 그래서 구별이 없고 그냥 마, 그리고 이제 동물들이 여름 되면 위로 올라갔다, 뭐 겨울 되면 내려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계절에 따라서 세렝게티를 갔다가 마사이마라를 갔다 그럽니다. 그리고 저 지역을, 어, 아니, 다상, 저 지역을, 어, 여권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누굴까요? 마사이마라. 무슨 족? 마사이족은 저기를 여권 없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마사이족은 실제로 이렇게 빨간 천 같은 걸 두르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면은 관광객 호객하는 짝퉁 마사이마라들이 있어요. 근데 진퉁과 짝퉁을 구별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어떻게 간단하냐면 앞니가 없어야 진퉁이에요. 마사이마라 부족은 앞니를 뽑습니다. 위에 거를. 왜? 신과 소통하기 위해서. 영혼이 일로 들어온다고 그러나 봐요. 그래서 진짜 마사이마라는 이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저희가 나이로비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뭄바사입니다. 자, 이 말씀을 왜 드렸느냐? 뭄바사는 항구잖아요. 앞으로 가볼게요. 우리는 아프리카라고 그러면 다 똑같이 생각한다고 생각하는데 앞에 가보시면 이 아프리카, 동아프리카 이 해안선 여긴 있잖아요. 다 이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프리카 하면은 노예로 다 팔려나갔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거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노예로 다 어디로 팔려나갔다고 생각합니까? 다 미국으로 팔려나가고 유럽으로 팔려나갔다고 생각하죠. 그건 오히려 더 늦게 시작해요. 여기서 팔려나가야 절로, 여기서 팔려나가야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가죠. 그죠? 원래는 여기서 일로 가고 여기서 일로 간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원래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 동부아프리카는, 예, 무역선이 아랍으로, 아랍 사람들이 흑인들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전파됐겠어요? 당연히 이슬람이 전파됐겠죠. 그래서 동아프리카 지역의 상권과 무역, 이런 돈 되는 것들은 유럽에서는 예를 들면 유태인이 했다면 동아프리카는 환전소를 딱 하면 인도 사람 아니면 아랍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동아프리카는 전부 다 무슬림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또 가보시면 여기는 몸바사라 그랬잖아요. 그럼 같은 케냐인데 여기는 기독교 국가고요. 여기는 무슬림이에요. 그러니까 무슬림 자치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 나이로비 국가법이 통용된다면, 물론 여기도 나이로비 국가법이 통용되지만 그 전에 무슬림법이 더 우선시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더 위로 올라가서 소말리아 쪽으로 가잖아요. 그럼 그쪽 해안선은 완전히 이제 무슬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가 통제가 안 됩니다. 무슬림법에 의해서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소말리아는 우리 저도 못 가봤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정부가 가지 말라 그러니까. 못 들어갔는데 소말리아 앞에까지는 갔거든요. 이제 거기로 가게 되면 치안이 우린 되게 불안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거기 치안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무슬림법이기 때문에 어떤 건지 이해하시겠죠. 남의 물건 훔치면 감옥 가는 게 아니라 일단 태형을 맞아야 되거든요. 완전히 다른 사회입니다. 여기 이제 다르에스살람이라고 그래서 탄자니아에서 제일 큰 도시입니다. 수도는 도도마인데 아주 워싱턴처럼 아주 조그만 도시고요. 그래서 이제 탄자니아 보시면은 탄자니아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시게 되면은 제일 여행하기에는 좋은 게 탄자니아는 뭐가 있냐면요. 여기가 킬리만자로가 있고요. 킬리만자로 산, 왜 킬리만자로 하면 또 우리 나이 드신 분은 그거밖에 안 떠오르죠. <laughs> 벌써 막 근데 킬리만자로도 그래서 한국인만 가는 루트가 있어요. 그 루트로 나가요, 한국인들은. 알프스도 왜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코스 있잖아요. 가이드가 그걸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저기도 그래요. 그래서 근데 그 코스 말고 다른 코스가 사실 더 좋은 코스들이 많습니다. 킬리만자로 나 가고 싶다. 가셔도 돼요. 예, 그리고 밑에서 정상까지 올라갔다 돌아오는데 일주일쯤 걸립니다. 물론 전 안 갔습니다. 그리고 입장료도 아주 저렴해요. 얼마나 저렴하냐면 천불 좀 넘으니까 아주 저렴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입장료 일주일에 천불 좀 넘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아까 세렝게티 말씀드렸죠? 세렝게티 하루에 일 인당 입장료가 한 번, 두 번, 세 번 받으니까 하루에 스물네 시간에 이백 불 좀 안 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렝게티 갔다 온, 그래서 우리나라 이 아프리카 관광 여행 상품을 보면 이 제대로 사파리하는 관광 상품이 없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제대로 하려면 또 경비행 비행기 타고 들어가야 되고요. 사파리 안에 있는 호텔들은 가격이 엄청납니다.
뭐 저 텐트에서 잤거든요. 물론 좋은 데도 갔고 사실은 손님하고 갈 때는 저도 롯지라는 데 숙박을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가면 저도 텐트에서 잡니다. 텐트에서 자면 밤에 하이에나가 옆에 와갖고 응, 응 울고 있어요. 귀여운 하이에나. 그럼 저는 쓰다듬고 싶지만 참죠. 근데 그 텐트도 하루에 한 십오만 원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행이 싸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행하다 이제 재밌는 일인데 킬리만자로 갔을 때인데 아프리카 여행은 왜 힘든 거냐면 저 동부 아프리카는 치안이 불안하지 않습니다. 남아프리카가 아니에요. 왜 치안이 불안하지 않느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왜? 독재 국가는 <laughs> 별로 치안이 불안한 국가가 없다. 우리 박정희 때 치안 안 불안했다. 그죠? 그래서 생각보다 치안이 불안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안전한 편은 아니지만 또 뭐 이렇게 밤에 막 너무 무서워서 못 다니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낮에는 뭐 마음껏 다닐 수 있고요. 근데 여행하기가 쉽진 않은 게 이제 저 킬리만자로 같은 데 가면 이제 산을 오르면 이 짐 날라주는 분들을 뭐라 그러죠? 예, 헬퍼? 뭐? 어, 셀파, 셀파를 부르잖아요. 그럼 얼마쯤 달라 그럴 것 같아요? 엄청 싸죠. 십 불, 십오 불. 예, 여행사 안 통하고 직접 하게 되면. 저는 그 여행사 모르겠는데 십 불, 십오 불 달라 그럽니다. 그럼 이제 셀파랑 이제 산에 막 올라가잖아요. 이제 킬리만자로 올라가요. 땅땅땅땅땅땅땅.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 날 아마 구십 퍼센트는 셀파가 배가 아플 겁니다. 배가 너무 아파서, 허, 배가 너무 아프대요. 갈 수가 없다고 막 그럽니다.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소화제? 정신병자죠. <laughs> 예, 그런 것이. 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킬리만자로 옆에 폭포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그 폭포를 가자 그랬어요, 가이드하고. 근데 딱 가는데 가이드가 어, 길이 기억이 안 난대요. <laughs> 길이. 그래서 어, 너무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길이 기억이 안 나는구나. 그래서 혹시 이 돈을 주면 너의 기억력이 살아날까 그랬더니 아, 막 <laughs> 기억력이 살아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아, 네, 재밌는 곳입니다. 근데 탄자니아는 그래서 왜 좋은 곳이냐면 여기 가면은 저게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킬리만자로는 산이 있죠. 그 다음에 일로 오시면 세렝게티라는 그 사파리가 있죠. 그 다음에 일로 오면은 잔지바르라는, 여긴 당연히 무슬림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유럽 애들이 치는 최고의 휴양지 중 하나입니다. 이 잔지바르가 섬에 가면 제주도 같은 건데요. 제주시 호텔은 싸죠. 근데 그 해변에 있는 호텔에 가시면 하루에 백만 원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주 럭셔리한 호텔입니다. 아주 럭셔리한, 잔지바르 아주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저도 시내에서만 묵고 해변은 차로 가만 갔다 왔어요. 아주 재밌어요. 가면 물론 손님은 다 백인이고 직원하고 서비스는 전부 흑인분들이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그 유명한 빅토리아 호수가 있죠. 그러니까 탄자니아가 관광지로는 아주 최적의 코스입니다. 빅토리아, 세렝게티, 킬리만자로, 잔지바르. 아주 최고의 코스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걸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네 번째, 자원이 많다고 그러는데요. 이것도 똑같은 얘기죠. 자, 얼마나 역설적인 일들이, 오늘 우리는 전 인문사회학, 제가 뭐 가이드가 아니니까요. 자, 자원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 무슨 자원인지 금방 아시겠죠? 안 봐도. 뭐죠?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요거 뭔지 금방 아시겠죠? 예, 그렇죠. 이해되시겠죠? 다이아몬드 석유가 풍부해요. 자, 어디만 빼고? 동부 아프리카만 빼고. 그죠? 그래서 서부 아프리카는 프랑스어를 하고요, 주로. 서부 식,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동부 아프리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국, 아, 그것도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저기 한데, 저기는 자원이 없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래서 여러분, 저기는 뭐가 없다? 아까 뭐라 그랬죠? 저기는 뭐가 덜, 뭐가 내전이 덜해요. 너무 역설적이죠. 두 번째, 내전이 나도 외세가 개입을 안 해요. 그런 거예요, 세상은. 지금 뉴스 많이 보시는 분들은 저 동부 아프리카 국가 중에서 지금도 여전히 내전하고 있는 나라가 있는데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내전 정도가 아니라 아예 전쟁하고 있죠. 이디오피아예요. 근데 어떤 서방도 아무도 개입을 안 하죠. 거꾸로 서부 아프리카에서 전쟁 나면 맨날 서양 세력들이 개입하죠. 저기는 개입이 없어요. 네. 그래서 한때는 식민지였어서 지리상의 이점 때문에 식민지 통치가 이루어졌지만 독립도 일찍 된 편이고 독립 이후에 외세의 개입이 없습니다. 종족 분쟁이 나도 서양 세력이 개입하지 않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아프리카는 다 아프리카가 아니라 동부 다르고 서부 다르고 남부 다르고 북부 다릅니다. 동부는 특히 앞에서 이거 보시면 되겠는데 이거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꾸 보여드리게 되는 게 날씨가 더 좋은 이유가 유라시아 대륙이 있으면 어디가 날씨가 좋습니까? 유라시아 대륙은? 여기 동쪽 끝에 있는 대한민국이 좋아요? 아니면 이쪽에 있는 스페인이 좋아요? 그럼요. <laughs> 왜? 대륙의 서쪽에 있어야지. 그죠? 대륙붕 때문에 여기가 훨씬 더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기후가 좋죠. 어? 미국 보시면 알겠지만 뉴욕이 좋아요? 엘에이가 좋아요? 그럼요. 똑같죠. 근데 이 밑으로 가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서부 아프리카가 아니라 동부 아프리카가 날씨가 더 좋은 겁니다.
오스트레일리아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하고는 다르다. 그런 게 아프리카가 아니다라는 걸 처음 말씀드렸고요.